안녕하세요 물비들, 범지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일페 문구행사 다녀온 거 하울하고 스크랩 다꾸까지 같이 해볼게요. 저는 토요일날 다녀왔고 4시쯤 갔나? 그래서 한산하게 구경을 잘 하고 왔답니다. 그러면 먼저 사온 것부터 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먼저 여기 포베 작가님 거. 포베 작가님 거는 첫 구매였는데요. 먼저 덤 스티커들. 얘만 스티커고요. 그다음에 얘는 폴라로이드 형태로 되어 있는데 뭔가 빤빤한 종이 재질입니다. 오므라이스랑 파르페 있고요. 그다음에 모조지. 이게 6종류가 2장씩 들어있거든요. 이렇게 생긴 오븐이랑 그다음에 오므라이스, 그다음에 빵, 그리고 새우튀김, 그다음에 스파게티, 마지막에 핫케이크까지 있습니다. 이렇게 색감도 귀엽고 그림체도 귀여워서 구매를 했고요. 다음은 스티커. 스티커는 이렇게 2개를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이번 신상. 여기 위쪽에는 빵을 굽고 있는 컨셉이고 여기 아래쪽에는 빵을 판매하는 그런 컨셉인 것 같습니다. 여기 캐릭터가 되게 동글동글하고 귀엽게 생겼어요. 그리고 다음은 집 컨셉. 집에 방 한 칸 한 칸 그런 컨셉을 갖고 있는 것 같고요. 이거는 방이고 욕실, 그다음에 또 방이고 부엌이고 거실인 것 같습니다. 캐릭터랑 가구랑 소품이랑 사이즈가 다양하게 골고루 있어서 다꾸하기 좋을 것 같고요. 색감도 되게 귀여워요. 그리고 뒷대지는 이렇게 방 한 칸 한 칸 되어 있어서 여기다가 얘네들 배치해도 귀여울 것 같고요. 그다음에 여기 뒤에는 집 모양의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뽁뽁즈 작가님 거. 뽁뽁즈 작가님은 저번 오일페에서도 구매를 했었는데 요거는 덤으로 받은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라벨지처럼 되어 있는데 날짜 쓸 수도 있고 이름 쓸 수도 있고 여기 위에다가 매직 테이프 써가지고 글씨 써줘도 될 것 같고 아니면 라벨기 뽑아서 붙여줘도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모조지. 모조지는 이렇게 두 가지 디자인이 두 개씩 들어있는데요. 하나는 집 모양. 제가 집 모양만 <laughs> 보면은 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집 모양 있는 거랑 그리고 요거 야채 담겨있는 거 여기다가 일기 써주면은 귀여울 것 같아요. 다음은 덩이나라.
덩이나라에서 요거는 팔로우 덤으로 받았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굉장히 많이 주셨는데 고양이랑 판다, 고양이랑 옥수수, 빙수, 파인애플, 튜브, 서핑하고 빙수, 비 오는 것까지 있습니다. 귀여워. 이렇게 덤을 아주 엄청 많이 주십니다. 다음 여기는 이제 몬드님이 부탁을 하셔가지고 요거 튤립마을 무지개, 이거는 저도 있는 건데 이게 무지개랑 튤립이랑 요 덩이나라 고양이까지 있는 요런 실 스티커입니다. 덩이나라는 사이즈가 좀 작은 편이어서 데코처럼 써주면은 되게 귀여워요. 그리고 이번에 나온 모조지! 모조지가 총 5가지 종류가 있었는데요. 몬드님도 채소랑 튤립 고르고 저도 <laughs> 채소랑 튤립을 골랐어요. 그래서 요거 보여드리면은 요거랑 이렇게 두 개가 한 세트예요. 칼선도 다 나 있어서 쉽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채소퐁퐁. 채소퐁퐁은 요렇게 두 가지 디자인이에요. 이제 다른 컨셉으로 하트랑 클로버랑 푸딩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컨셉은 이미 너무 많아. 이미 너무 많아서 없는 컨셉들을 고르다가 요 채소로 골랐습니다. 이게 똑같은 디자인 두 장이 아니라 서로 다른 디자인 두 장인 게 마음에 들고요. 이 채소들도 옹기종기 있는 게 아주 귀엽습니다. 요즘 제본 다이어리는 큰 메모지 스티커를 넣기가 좀 부담스럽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거 잘 쓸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소소이 작가님 거. 여기는 왜 두 개냐면 제가 이날 혼자 다녀왔어서 몰래 그냥 쓱 사고 가려고 했는데 소소이 작가님이 알아봐 주셔가지고 실패했어요. 그래서 작가님이 선물로 신상 스티커들을 하나씩 챙겨주셨답니다. 제가 산 거를 보면은 일단 요거는 덤 스티커고요. 요것도 덤 스티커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인스타 팔로우 덤이고, 그다음에 요거 세 개는 유튜브 구독 덤이었습니다. 그리고 요거 행복 조각은 5,000원 쿠폰이에요. 저는 신상 중에 두 가지를 구매했는데 요거는 드로잉 노트 스티커 해가지고 분홍색 노트 라인에 이렇게 낙서한 듯한 요런 그림을 스티커로 만드신 거예요. 되게 간단한 낙서 같은데 너무 귀여워가지고 얘를 구매를 했고요. 그다음에 얘는 별들과 꿈나라 스티커인데 요 소소이 고양이 캐릭터가 이렇게 자기도 하면서 자기 전에 핸드폰도 하고 과자도 먹고 책도 읽고 이런 다양한 포즈들이 있는데 제가 또 집순이어가지고 이거 하루에 한 개씩만 써도 금방 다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이거 담아주시는 봉투가 진짜 예쁘게 생겼거든요. 제가 이거 써서 다꾸도 했었는데 요거 여기 창문이랑 창문 리본, 문짝 여기 뒤에까지 알차게 써가지고 다꾸했는데 너무 예쁘게 잘 되더라고요. 봉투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주시면은 갖고 노는 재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선물로 주신 거.
아, 맞아요. 신상이 이렇게 총 3개였어요. 이거 2개는 제가 보여드린 거고 요거는 이제 메이드 컨셉인 것 같은데 주문한 거를 이렇게 하나씩 주는 요런 컨셉이에요. 근데 여기서 귀여운 게 먹을 것도 주긴 하는데 사직서, 잠, 돈 이렇게까지 준비해줘가지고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요거는 나팔꽃 모조지도 하나 넣어주셨어요. 그리고 플러피부. 아마 여기서 제일 많이 구매하지 않았나 싶은데 여기는 먼저 덤, 요 귀여운 판다 받았고요. 요게 아마 10,000원 이상 덤이었나? 그랬을 거예요. 이 귀여운 강아지 스티커 받았고 요거는 이제 아까 여기 붙어있던 거 메론 소다고 요거는 빙수, 명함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서부터는 구매한 건데 이렇게 작은 스티커도 판매를 하시더라고요. 요거는 500원이었고 뭔가 외출할 때 모습 그리고 소품들 이런 게 귀여워서 골랐습니다. 그리고 요것도 모조지. 이거는 이번 신상인데 똑같은 거 2장이 들어있어요. 고양이 몸통에다가 이렇게 날짜 쓸 수 있는 거랑 거북이랑 이런 메모지 컨셉, 다이어리랑 이름표 요런 느낌이 뭔가 골고루 들어가 있는 것 같아서 귀여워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스티커는 4장을 샀네요. 요거는 먹을 거, 음식 스티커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요런 식탁보에 음식 올려져 있는 게 귀엽더라고요. 제가 도시락 스티커도 좋아하는데 요것도 귀여워서 구매를 해봤습니다. 오른쪽에 도구들도 있고 밑에 고양이들도 있어서 골고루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다음은 청소하는 날 스티커인데 이제 또 자취를 하다 보니까 이런 집안일하는 스티커 쓰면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청소하는 날 써주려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초밥. 제가 초밥을 좋아하기도 하고 자주 가는 단골 가게가 있어서 그 가게 갈 때 써주려고 미리 구비를 해뒀습니다. 이 고양이 초밥 잡히는 거랑 이 모듬 초밥 판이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마지막은 감기 스티커. 제가 잘 아프진 않은데 왜 샀냐면은 요즘 슬기로운 의사생활 정주행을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그거 볼 때 붙여주려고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비염이 가끔 도져가지고 그럴 때 써줘도 될 것 같고 어쨌든 귀여워서 구매를 했습니다. 다음은 수수 작가님 건가? 여기서는 덤으로 요거를 하나 더 넣어주셨고 요거는 팔로우 덤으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런 가방 모조지도 주셨고 요 스티커들을 하나씩 더 주셨습니다. 그리고 요 작은 사이즈 스티커 2개를 구매했어요. 먼저 요거는 과일이랑 채소랑 있는 건데 이제 얘네들한테 눈이 달려있거든요. 이것도 너무 귀엽고 이쪽에 보면 계산대랑 장 보는 요런 컨셉인 것 같아요. 요 캐릭터도 귀여워서 골라봤습니다. 다음은 토스트 스티커. 제가 요즘 아침에 토스트를 맨날 해먹어가지고 이렇게 토스트 빵 굽는 거, 잼 바르는 거, 식빵들, 그리고 밑에는 학생 컨셉인 것 같은데 되게 조각이 알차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골라봤습니다. 그리고 모조지.
<laughs> 모조지는 4가지 디자인이 2장씩 총 8장이 들어있는데요. 밥 모조지랑요. 그다음에 냄비, 그리고 고양이 요 발바닥, 그리고 마지막으로 토마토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얘네들 눈들이 뭔가 미간이 멀어가지고 되게 귀여워요. 그리고 마지막! 이거는 석쇳날 작가님 스티커입니다. 먼저 요거 두 개는 덤으로 받은 거예요. 이렇게 생긴 판다 카드 앞뒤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요거는 인스, 칼선이 없고 이렇게 잘라서 쓰는 건가 봐요. 판다 4마리랑 딸기랑 있습니다. 그리고 스티커는 두 개를 샀는데요. 요거는 이제 다이어리 맨 뒷장에 들어있을 것 같은 그런 사각 스티커예요. 옛날 고전 스티커 느낌도 나고 뭔가 디지털 되어 있는 그런 느낌도 귀여워가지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요즘 요런 작은 조각을 많이 써가지고 잘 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컨셉이 뭐더라? 아, 어린이 정식 메뉴 컨셉인가 봐요. 그래가지고 이 오므라이스, 요런 식판들, 요런 비행기 접시에 밥이 있고 귀엽게 생긴 메뉴들이 있습니다. 제가 석쇳날 작가님 스티커가 2장 정도가 더 있는데 아직 제대로 못 써봐가지고 일단 요런 거는 한 장만 구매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해서 하울은 끝이고요. 이제 스크랩 다꾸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이제 다꾸를 해볼 건데요. 스크랩 다꾸니까 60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속지가 뭘로 끝나 있냐면 보라색? 보라색으로 끝나 있는데 오른쪽은 파란색? 요렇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티켓 다 붙이기에는 조금 길고 요 로고랑 번호만 자르도록 할게요. 다음에 이제 오늘 산 것들, 브랜드들 하나하나 다 넣어줄 거예요. 요런 거, 봉투에 붙어있는 요런 마테도 활용을 할 거고요. 근데 요 판다도 하나 잘라 넣어야겠어요. 요즘 푸바오가 인기라 그런지 판다 스티커가 엄청 많이 나오더라고요.
이번에는 많이 안 사와서 충분히 다 넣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넣어야지. 저는 보통 오프라인 행사는 오픈런은 안 하고 보통 한 두세 시쯤 가요. 오픈 시간대는 사람이 많아서 구경하기도 힘들지만 일단 일찍 가면은 이제 안에 인원수를 관리해야 돼서 그 오버되는 사람들은 대기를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대기 시간도 길어지고 해가지고 웬만하면 여유롭게 가서 바로 입장하고 한 바퀴 그냥 휙 돌고 나오는 거를 선호하는 편입니다. 물론 선착순 덤 이런 건 못 받긴 하는데 그걸 노리고 일찍 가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그거 안 받고 여유롭게 가자는 쪽이기는 합니다. 요즘 요렇게 생긴 애들이 너무 귀여워요. 그리고 봉투에 있는 것도 뜯어서 써볼게요. 얘를 여기로 옮기고 얘를 여기로. 이런 느낌. 여기에 지금 와 귀엽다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무슨 스티커 보고 귀여워하는 줄 알았는데 쇠똥구리 보고 귀여워하는 거였어요. 여기서 팬더랑 얘랑 위치를 바꿔줘야겠어요. 지금 여기 디자인들을 다 가려버려가지고 이 속지가 살짝 의미가 없어지기는 하지만 어쩔 수 없어. 이렇게 가야 돼. 여기 봉투에 붙어있는 것도 써볼게요. 요쯤 들어가면 될 것 같으니까 지금까지 배치한 것들은 붙여줄게요. 요거 문드님이 선물해준 거 써보겠습니다. 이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쓰기가 아까워요. 딱풀 풀테이프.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 제목을 적어줄게요. 이렇게.
그리고 날짜는 후링으로 써줄게요. 그리고 소소이 작가님 거를 안 넣어가지고 요거를 넣어주겠습니다. 제가 전날에 가기 전에 이제 라인업도 보고 뭐 살까 이렇게 인포도 봤는데 이제 9월에 작당모의도 있고 부일페도 있고 해가지고 적당히 사와야지 하고 갔는데 생각한 만큼 잘 사왔어요. 이제 몬드님 거 빼면은 5만 원도 안 사왔으니까 아주 자제를 잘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석센날 작가님 스티커는 조금 색감이 연한 편이에요. 이렇게. 그리고 제가 지금 비염이 좀 도져 있어가지고 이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약. 이렇게. 그리고 날짜는 요 라벨기로 뽑아줄게요. 아, 날짜 여기 적어주기로 했구나. 그러면은 그냥 다른 문구를 뽑을게요. 여기 위쪽에 글씨 쓰기 애매해져서 위에 넣겠습니다. 진짜 몬드님 없이 오랜만에 혼자 행사 가봤는데 역시 같이 가는 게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이제 요거 예쁘다 저거 예쁘다 하면서 같이 즐거움을 느낄 사람이 같이 있다는 게 두 배는 더 재밌는 느낌? 그리고 더위나라 작가님 스티커 가지고 있는 거를 여기 데코로 써줄게요. 요거 써야지. 버스 타고 간 거. 그리고 요것도 넣어줄게요. 지금 집게 꺼내기 귀찮아가지고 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코들. 요 정도 하고 일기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해서 스크랩 다꾸도 완성을 해봤습니다. 이번에 사온 스티커들도 다 귀여운데요. 얘네들로 또 다꾸하는 영상 만들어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저희는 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